아닌데요. 오늘은 제 친구랑 한번 무한의 계단을 해볼게요. 야, 빨리!
제 친구도 유튜브를 합니다.
쟤는 유튜버.
야, 네가 빨리 해.
나 대들하고 있다고. 아유,
한 번 더 눌러봐.
야, 죄송합니다. 자, 이제 됐습니다.
자, 들어가자.
넌 안 돼. 너,
천천히 갈 거야. 말 걸지 마.
안 싫어. 야, 원래 유튜버들은 말하면서 야, 하는 게 제일 꿀맛인 거야. 제일 꿀잼이라고요. 그렇게 이모티콘도 보내는 거지.
아니야.
응, 아니야? 너도 자기도 이모티콘 보냈다면서.
아들.
왜?
자, 저는 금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왜?
야, 이렇게 더운데 여기 문 닫고 있냐?
이거 엄마가 열어놓은 거.
자, 여러분들, 제가 일단은 무한의 계단이 너무 잘해요. 그래서 김반지를 너무 천천히 가고.
일어나요. 엄마 아빠 그
아, 뭐야, 갑자기 렉 걸린 것 같아. 하지만 괜찮지. 나는 고수니까. 어차피 해봤자 김번준 어차피 떨어질 건데. 그러다가 계속 1000까지 갈 수도 있겠다, 야.
말 걸지 마.
어허이, 잘하는데.
나이스. 아! 나이스. 이지.
0대1이야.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좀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잘해!
비즈니스맨 너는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못하면 안 돼.
속도를 줄일게요.
제가 속도를 좀 빨리 하면 제가 좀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원래 잘 못하거든요. 보통이라 좀 그거 좀
전 지금 중간으로 할게요.
그랬거든요. 나도 중간으로 하고 있는데. 야, 잘한다, 잘해. 안녕, 잘 가. 어차피 그렇게
나 먼저 갈게.
어차피 500, 600 정도 되면 있잖아요.
아, 나 떨어질 뻔했다.
그렇게 좀 되거든요. 그게 김번준이 아주 못해요.
야, 뭔 소리야.
김번준이 너 내가 2000 가는 거 보여줘?
어. 나 1000 한번 가봐야지. 나 PVP에서 1000 한 번도 가본 적 없어.
응. 나도. 안 돼, 안 돼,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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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왜?
아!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아, 나 진짜.
아,
오늘따라 김범준이 너무 잘해. 안 되겠어.
나 빡게임 하면 이렇게 돼.
맞게.
그래. 속도는 중간으로 딱 유지해야 돼.
어.
약간 게이지 되는 속도가 빠르면은, 그, 내가 쓰는 타법으로 좀 빨리 가주고, 그 다음에 또 게이지 꽉 차면은 천천히 가주는 거야.
왜 떨어졌지?
알았지? <laughs>
어, 알았고요. 난 이미 승리다. 메롱. 넌 어차피.
메롱이라고?
어, 메롱이다.
나도 그렇게 이모티콘 안 보냈는데. 우린 이제 막상 막하야. 야, 방금 좀 일부러 떨어졌어.
야, 이제 왜? 왜 떨어졌는데?
손 좀 풀라고.
아,
손 좀 풀라고.
그래. 그래서 메롱 보냈어.
니 먼저 가지, 그래?
니 먼저 가. 니 먼저 가.
알았어.
야, 그냥 내 먼저 갈게. 어, 그래. 내 먼저 갔어. <laughs> 니가 먼저 떨어졌네. 니가 먼저 천국으로 갔네. 내가 먼저 갈게. 위로.
오케이.
근데 너 PVP에서 너희 최고 기록 할 수 있냐?
니가 먼저 가. PVP에서?
어.
모르겠는데?
너 운 좋으면 아직 2000 갈 수 있다.
그래?
어.
나도 2000계단은 갈 수 있는 속도인데 못 가. 실수 많이 해. 나 요즘에 최고 기록 별로 안 찍어.
응, 나도. 요즘 시간이 좀 많이 지나.
맞아.
그래. 약간 좀 1년 정도 지나야 할 거예요.
나는 나의 탑업이 익숙해질 때 할 거야.
응, 지금은 아니죠?
어, 나 아직 익숙하진 않아. 나 이거 계란수 빨리 세야 돼. 내 탑업 할 때.
아, 그래? 야, 내가 먼저 간다로 자기 먼저 가고 있네.
알았어, 니 먼저 가.
아, 실수했다.
나이스.
나이스. 어차피 지금도 내가 이기고 있는 5대3으로.
5대 3이라고?
5대3이야. 내가 5고 너가 3이야.
아, 이게 6대 3이네.
어.
아이고, 나 이거 슬슬, 슬슬 말을 안 하고 한번 해볼까?
푸? 아니, 말을 좀 해야 유튜브지. 말을 안 하면 진짜 쟤 너무하네. 말하면서 하는 게 제맛이야.
1시간 넘게 있다가 올 거야.
자, 그러면 너는 할 수 있냐?
어.
김범준은 할 수 없어.
나 근데 어디 가는데?
자, 7대3. 자, 또 가도록 해요. 10판에서 내가 7이다. 김범준은 어차피 못하니까 내가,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너무 말을 안 해도 이해해주세요.
어.
그래서 빠르게 달려간다. 빠르게 김범준이 가네. 제가
중간 속도로 유지해주고,
김범준. 코 간지러워서 아프고.
내가 쓰는 탑업도 해주면서 떨어져주고. 아, 나 캐릭터 바꿔야겠어.
응, 그래. 하이.
역시나! 내 생각이 맞았어.
<laughs>
나 또 밍모로 최고 기록을 찍었단 말이오.
어쩌라고.
밍모가 좋아.
밍모 누군지 헷갈릴 수도 있겠다, 그치?
아니야, 난 안 헷갈려.
응, 그래. 그러다가 떨어져. 그래, 나도 밍모를.
안 돼, 떨어진단 말 하지 마.
근데 내가 어차피 김범준이한테 떨어질 거기 때문에 밍모도 난 좀 잘하는데. 나 밍모를 처음 찍은 적 있는데.
나 밍모로 최고 기록 찍었는데.
난 그래. 그럼 너 최고 기록 할 수 있냐?
할 수 있을걸?
역캐로. 아, 그러세요? 너 어차피 떨어질 건데 내가 왜? 너는 근데 왜 밍모를 왜 잘하는 거야?
나 밍모가 제일 익숙해.
근데 이거 후드티 그거 내 캐릭터랑 좀 비슷하네. 안 돼, 게이지야. 게이지야, 내 말 들어야지. 김범준이 나랑 100 차이 나네, 100.
600.
아, 그래?
이제 700.
안 돼!
나이스! <laughs>
진짜.
내가 빡게하면 이렇게 된다고.
빡겜이 이렇게 된다고, 막. 그거 너 몇 번이나 말하는 거냐, 근데?
난 밍모로 하면 잘해진다, 갑자기.
진짜?
어.
근데,
이렇게 말이야.
<laughs>
나 다른 탑업으로 한번 가볼까?
그래.
이건 검지타법.
검지타법 이래.
검증타법.
제가 계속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계속 떨어진다 말해야죠. 아, 2대1이다, 2대1.
<laughs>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까르보 먹고 싶어.
아, 계단수 잘못 썼어. 계단수 잘못 썼어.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계산 잘못했어. 계산 잘못했어. 계산, 계산, 계산.
어떻게 계산했길래?
이렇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계산 잘못했다. 이렇게. 에?
자, 여러분들. 이거 한 판하고 이제 끝나겠습니다.
안 돼.
나 이제 나가란다.
안 돼.
자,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